제가 이제 금요일이고 2주에 한 번씩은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지금 너무 이제 이번 주에 학부모 총회도 있었고 그다음에 3월 초라 너무 바빠서 아예 영상 편집을 못했어요. 집에 가면 뻗어서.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마을 탐방을 나가는데 그거 답사를 갔다가 저는 가방을 안 가지고 나가서 다시 교실에 왔거든요. 근데 영상 못 올리겠다 생각도 들면서 유튜브에 이거 가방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다음에 마침 가방에 오늘 이 가방을 가지고 온 날이라서 <clears throat> What's in my bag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열어볼게요. 이 가방은 우선 낫띵리튼 호보백 나일론이고요. 이거는 나일론 소재라서 오염 걱정도 많이 안 해도 되고 비 오는 날이나 이런 날씨에 걱정 없이 조심할 필요가 없어서 좋아요. 저 가방 진짜 막 들고 다니는데 그리고 제가 진짜 완전 바리바리스타 1급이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보부상이신 분들한테도 추천입니다. 제 핸드폰은 iphone 12mini이고요. 민트 색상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민트 색상이고 여기는 알린하고 여기는 어퍼어프 크립토. 이 케이스는 크로우 캐년 민트 마블 케이스예요. 둘 다 선물 받은 거예요. 다음은 지갑인데요. 지갑은 미닛뮤트 제품입니다. 이 지갑도 유튜브에 댓글이 달렸었어요. 어디 제품이냐고. 요거는 미닛뮤트 제품인데 삐뚤루 맞뚜루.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으로 구매했고요. 지금은 이 색깔은 안 파는 걸로 알아요.
들어있는 거는 되게 정리를 안 해가지고 뭐가 많은데 우선 신용카드, 이런 것도 보여줘요. 카드, 체크카드, 운전면허증, 체크카드, 이거 증명사진, 이거 도서관증, 현금.
그다음에 이거는 임용 볼 때 원서 사진인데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처음인데 임용 원서 볼 때 찍었던 사진이에요. 이때 이 날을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쉰 적이 없는데 8월이었나 9월이었나 이렇게 깔쌈하게 하고 이날 사진 찍는 겸사겸사 해서 조금 쉬었던 기억이 나요. 한 반나절 정도. 차키인데요. 제가 오늘도 답사 갔는데 맨날 차만 타고 다니다 보니까 날씨가 어떤지 몰랐는데 너무 추워서 진짜 벌벌 떨면서 답사를 다녀왔어요. 카 인형으로 유명한 그런 곳에서 샀고요. 되게 품절이고 인기가 많아서 힘들었어요, 사기가. 그리고 이거는 당근마켓에서 구매한 키링이에요. 딱 이 인형하고 어울리는 키링이 있어서 샀는데 그냥 급할 때 이렇게 띵가띵가 손목에 걸 수 있어서 좋아요. 에어팟.
에어팟입니다. 여기는 저희 반 친구가 붙여준 스티커. 근데 사실 대중교통 탈 때는 이걸 되게 많이 필요로 했는데 요즘 차를 타고 다니면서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들고 다니는 이유는 언제 카페에 갈지 모르기 때문에 카페 가면은 필수잖아요. 그래서 들고 다닙니다. 다음에는 보조 배터리. 제가 이 iphone 12mini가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을 하면서 일과 시간에는 거의 핸드폰을 안 만져서 퇴근까지 배터리가 많이 남아있긴 한데 이제 어디 나가거나 할 때는 맨날 핸드폰을 만지니까 보조 배터리가 필수입니다. 머리끈. 이거는 집에 굴러다니던 머리끈인데 그냥 크고 검은색이라서 아무데나 잘 어울려서 이런 식으로 제가 머리숱이 진짜 없는데 이거 하면 괜히 머리숱도 많아 보이고 좋습니다. 요거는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책인데 소설은 가지고 다니면서 읽어봤는데 뭔가 짧게 짧게 읽어야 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흐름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에세이를 가지고 다니면서 읽는데 요거는 3분의 1 정도 읽었는데 되게 재밌어요. 잘 읽히고 에세이인데 요즘 소설을 너무 많이 읽어가지고 에세이를 읽어봤는데 되게 재밌어요. 흥미로운. 요거는 제가 쓰는 마스크인데 참존 마스크 중형이고요. 누드 베이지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이거는 제가 쓰고 다니면서 되게 어디 거냐고 진짜 많이 물어봤어요. 제 친구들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새 부리형이라서 접어놓을 때 관리도 편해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들고 다녀요. 요거는 Ipad 미니인데 이 가방에 쏙 들어가요. 사실 가방에 들고 다니려고 아이패드 바꾼 건데 사실 아이패드를 나와서 쓸 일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후회는 안 해요. 왜냐면 제가 공부할 때 프로 3세대 12.9인치 바꿨었는데 시험이 끝나니까 그 12.9인치를 감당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미니로 바꿨는데 저한테는 딱인 사이즈였습니다. 크기가 엄청 작죠? 한 손에 다 들어오는 사이즈. 간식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견과류. 아침을 못 먹고 오는 상황이 많아져서 견과류를 들고 다니고, 그다음에 이거는 먹다 남은 초콜릿인데 이거는 폴로에서 옷을 샀는데 화이트데이 얼마 안 남았어서 초콜릿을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되게 맛있어요. 마르코 초콜릿.
가장 많이 쓰는 파우치는 이 친구입니다. 이제 가방을 작은 걸 들고 다닐 일도 많으니까 그때는 요거만 쏙 빼서 넣고 다니거든요. 얘부터 받은 건데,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되게 건성 피부에도 괜찮고 커버력도 있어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정샘물. 제 친구가 7명인데 그 <laughs> 7명이 만나면 다 이거 꺼내놓고 있어요. 다 똑같은 거 써가지고. 정샘물. 거기는 올리브영 직원이랑 알바했던 친구들 3명이라 가지고 검증된 그런 팩트입니다. 그럼 이거는 다이소 기름종이 팩트. 급하게 근데 막 머리가 떡이 졌거나 이랬을 때는 이게 꼭 필요하더라고요. 너무 앞머리 있는 사람한테는 그게 스트레스니까. 그래서 앞머리용으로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맥 립스틱인데 Devoted to Chili라는 제품이고 올리브영에서 1+1으로 행사할 때 샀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되게 잘 써요. 제 톤에는 안 맞는데 제 톤이 봄 웜 톤인데 이거는 가을 웜 색깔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바르고 한번 지워요. 휴지로 지우면 마스크에도 안 묻어나오고 너무 진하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남았습니다. 다음에는 립밤. 제가 정말 립밤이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는 제가 써본 립밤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안 써본 립밤 없는데 대신 가격이 좀 있다는 게 립밤 치고는 11,000원이거든요. 올리브영에서 1+1 할 때 쟁여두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향수 샘플. 요거는 제가 다른 향수 선물할 게 있어서 그거를 샀다가 샘플로 받은 거거든요. 요거를 달라고, 다 썼다 거의 했는데 첫 향은 되게 제 스타일인데 잔향이 좀 너무 단 향이어서 좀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원래 딥티크의 오데성을 꽤 오래? 3년? 3년 동안 썼었는데 근데 좀 너무 시트러스 향만 써서 다른 향으로 바꿔보려고 탐색 중이에요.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이 목걸이 비비안 웨스트우드인가? 네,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파우치, 목걸이 파우치였는데 출퇴근하고 하면서 뭔가 액세서리가 완성인 것 같은 느낌 많이 들어서 액세서리 같은 거를 여기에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도 반지 안 끼고 왔는데 여기에 있던 거 꼈어요. 그리고 요것도 넣었는데 요거는 부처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닫아주면 부처님이 들어가 있어요. 이 팔찌는 제가 수능 준비할 때가 삼재였는데 저희 할머니가 그래서 제가 삼재여서 절에 가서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요거 끼고 수능 봤는데 수능도 모의고사만큼 딱 원했던 대로 받고 그다음에 임용도 이거를 끼고 봤는데 임용도 이제 초수에 <laughs> 합격을 하게 돼서 저의 행운의 팔찌라고 생각하는 그런 팔찌입니다. 요거는 손톱깎이. 그냥 이리저리 거슬리는 거 생겼을 때 깎거나 아니면 손톱이 막 부러져서 달랑달랑 할 때 이걸로 깎으면 은근 손톱깎이가 유용하죠. 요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 넣어서 가방에 들고 다니는데 짠! 이 롤에 이렇게 안경이랑 빗이 들어가요. 이거 되게 친구들이 아이디어라고 꼭 소개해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안경집이 부피가 커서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헤어롤에 넣어서 다닙니다. 이렇게 빗까지 세트로. 그다음에 마지막! 이것도 선물 받은 무화과향 스카이보틀 핸드크림이고 무화과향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핸드크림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손이 너무 건조해서 항상 필수템입니다. 어느 가방에나 하나씩 넣고 다니고 학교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침대 옆에도 있고 항상 상비로다가. 너무 좋아. 이거는 손소독제. 7? 그냥 7이네. 이것도 선물로 받은 손소독제인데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좀 찝찝하거나 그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선스틱인데 이거는 운전할 때 선크림 깜빡하고 안 발랐는데 운전할 때 자외선 되게 많이 받다 보니까 제가 주근깨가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쓱 꺼내서 신호 걸렸을 때 쓱쓱 바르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가지고 다니는 봄 웜 톤의 찰떡인 레이디 데인저 이런 발색입니다. 저는 봄 웜 톤 중에 좀 쨍한 게 입술에 있어야 어울리는 그런 봄 웜 톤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W 드레스룸. 얼마 전에 유튜브 보고 영업당해서 올리브영에서 뿌려보고 산 건데 되게 섬유유연제 향이 나요. 올리브영에서 한번 맡아보고 섬유유연제 향이거든요. 딱 좋아하시면 한번 맡아보세요. 이거는 아토베리어 크림인데 피부과에서 이 로션이랑 제로이드 로션을 쓰길래 제가 둘 다 지금 쓰고 있거든요. 제로이드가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건조해서. 근데 이거는 조그만 게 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목에 발라요. 목이 너무 아토피가 심해서 목에 바르려고 들고 다녀요. 얘는 탱글티저.
빗인데 그냥 큰 가방 들고 다닐 때 슥슥 빗으려고 다닙니다. 은근 생각보다 머릿결이 엉켜있는 게 뭔가 사람의 이미지를 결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짠! 됐습니다. 퇴근!
아, 괜히 집었다. 월요일이 18, 19, 20.